의상 얘기를 또 하실 것 같기도 해요. 오늘 또 특별히 좀 약간 힘을 주신 부분이 있나요?
네, 그러게요. 힘을 준 게 아니라 그 걸려있는 옷이 이거밖에 없어서 입고 나왔어요.
네네. 걸려있는 옷일 것 같고. 근데 그런 것 치고는 너무 또 특색 있는 또 기존에 보여주셨던 패션과는 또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저의 개인적인 감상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엊그저께 이제 집에서 그냥 혼자 혼맥 맥주, 맥주 마시면서 불안함 하지 말까요?
아, 그래요? 불안하네요, 네. 네. 좀 불안하긴 한데 한번 들어볼게요.
네.
궁금하네요. 네.
치토스 매콤한 맛이 생각이 났습니다.
아,
그래서 그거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었고 미안합니다.
괜히 들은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
<laughs> 굉장히 좀 바쁘실 텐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단 소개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. 오늘 Zion.T의 정규 이 집 이후 일 년 팔 개월 만에 선보이는 이피 앨범의 쇼케이스 엠씨를 맡은 유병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잠깐 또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또 조금 약간 저희가 완벽한 행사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조금 좀 delay 됐어요. 그래서 좀 기다려주셔가지고 그 양해 말씀 먼저 드리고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제가 이런 행사의 엠씨를 보는 게 처음에 원래 저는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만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원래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정자세에서 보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오늘 또 여러분들께 미리 또 드릴 말씀 중에 하나가 어, 요거는 꼭 좀 웬만하면 써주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 자리에 유병재가 no pay로 왔습니다. 돈을 받지 않고 왔기 때문에 어, 철저히 제가 또 오늘 처음이어서 긴장되는 것도 있고 또 돈도 받지 않고 왔기 때문에 이거 대본을 보면서 좀 이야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좀 어느 정도라도 받았으면 이제 제가 또 화려한 입담으로 좀 애드립으로 진행을 할 텐데 돈을 한 푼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돈을 받지 않은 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동생 Zion.T의 쇼케이스이기 때문이고요. 두 번째는 원래는 일정 금액을 제시를 해주셨는데 제가 그거 받을 바에야 그냥 차라리 안 받겠다고 얘기를 드려가지고 오늘 no pay로 왔다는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진짜 혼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혼자 스탠드업 코미디 하는 코미디 하다 보니까 이렇게 혼자 떠드는 게 중요한데 사실 오늘의 주인공은 제가 아니고 또 Zion.T 또 Zion.T의 음악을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 또 오늘 여기 힘들게 와주신 기자분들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쇼케이스 진행하기에 앞서서 오늘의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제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 많이 기다리신 걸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봤어요. 그래서 기분이 마냥 되게 행복하시지만 않은 상태라는 걸 제가 읽을 수가 있어서 적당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Zion.T를 소개했습니다. 적당한 박수로 맞아주세요. 네, 적당한 박수와 함께 Zion.T 씨가 이렇게 입장을 해주셨습니다. <laughs> 간단하게 뭐 또 인사 말씀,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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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안녕하세요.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피로 컴백하게 된 가수 Zion.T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마도 저희 이제 또 사진이 이제 또 막 이제 검색 메인 포탈에 올라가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의상 얘기를 또 하실 것 같기도 해요. 오늘 또 특별히 좀 약간 힘을 주신 부분이 있나요?
네, 그러게요. 힘을 준 게 아니라 그 걸려있는 옷이 이거밖에 없어서 입고 나왔습니다.
네네. 걸려있는 옷일 것 같고. 근데 그런 것 치고는 너무 또 특색 있는 또 기존에 보여주셨던 패션과는 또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저의 개인적인 감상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엊그저께 이제 집에서 그냥 혼자 홈맥 맥주, 맥주 마시면서 불안함 하지 말까요?
아, 그래요? 불안하네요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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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불안하긴 한데 한번 들어볼게요.
네.
궁금하네요. 네.
치토스 매콤한 맛이 생각이 났습니다.
아,
그래서 그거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었고 미안합니다.
괜히 들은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
<laughs> 오늘 좀 이렇게 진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저희가 아까 여기 올라오기 전에 그냥 둘이 개인적으로 좀 사담을 나눴는데 이런 자리가 유독 더 긴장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오늘 진짜 일 년 팔 개월 만에 새로운 앨범으로 이런 자리에 이제 찾아뵙게 됐는데 느낌이 어떠세요?
아, 저는 치토스의 그 늪에서 아직 <laughs> 헤어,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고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네.
아, 일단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